아, 미치겠다. 벌써 여덟 번째야. 응? 왜? 뭐, 뭐가? 아, 그 강팀장이 저번에 그만두기 전에 말해준 그 꿈 말이야. 아, 나 그거 듣고 나서 매주 수요일마다 그 꿈을 꿔. 잠을 못 자. 뭐야, 그러면 너 벌써 팔 주째? 어, 아, 진짜 죽을 것 같아. 근데 넌 아무렇지도 않아? 어? 어, 난 뭐야 진짜 그러면? 그때 너랑 너 아닌가? 나랑 같이 들었던 것 같은데 왜 나만? 그게 난... 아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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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진짜 죽을 것 같아. 아니, 저번 주엔 우리 집 신발장까지 들어왔었다니까? 아, 진짜? 그 강 팀장이 얘기했던 게 신발장까지였잖아. 그러니까 그때 처음 이야기 듣고 나서 꿨던 꿈이 뭔가 날 계속 쫓아오는 느낌이 나서 뒤를 딱 돌아봤더니 그게 칼을 들고 막 뛰어오는 꿈이었어. 그러다 깨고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꿨던 게 아파트 현관문까지 따라왔는데 그 현관문을 못 열고 날 쳐다보면서 칼로 막 유리문을 긁고 있었다니까. 그리고 그 다음 주가 문을 어떻게 열었는지 몰라도 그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와서 나한테 안 들키겠다고 신발 다 벗고 맨발로 계단을 막 기어서 올라오고, 그리고 그 다음 주가 우리 집 현관문 앞에 와서 문을 막 두들겨대고 있었거든. 그때까진 문을 못 열었던 거지, 그게. 어. 근데 이번 여덟 번째 꿈에는 우리 집 문을 열고 들어와 있더라니까, 안에? 진짜 오늘은 내 방문 앞까지 올 것 같아. 근데 문제는 내 방문이 지금 열려 있단 거야, 꿈속에서. 어떡해? 몰라. 아무튼 그 문이 그렇게 열려 있으니까 무섭지만 그래, 얼굴이라도 보자 그런 생각으로 얼굴을 계속 봤거든? 분명히 봤거든? 근데 깨면 기억이 안 나. 어, 그래? 자세히 본 거 맞아? 기억이 안 나? 진짜 집중하면서 보고 있었다고. 아니, 내가 첫 번째 꿈부터 지금, 지금 꿈까지 다 생생하게 기억하고 모든 일도 다 기억이 나는데 그 얼굴만 기억이 안 나. 거기다 아, 진짜 씨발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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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그 문을 열고 집안 신발장 앞까지 들어오더니 갑자기 몸이 막 이상하게 막, 막 이렇게 굽혀지는 거야. 네가? 아니, 그게 말이야. 몸을 막 이렇게 뒤집더니 그대로 뒤로 돌아서 내 방문 쪽으로 기어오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. 근데 그 신발장 문이 닫혀 있어서 못 들어오는 거야. 아, 신발장 문이? 그래. 자꾸 칼로 막 신발장 문을 막 열려고 긁더라니까. 아니, 근데 그게 열리면 어떻게 되는 건데? 모르지.
위험한 거 아닐까? 야, 그럼 어떡해? 아, 모르겠어. 아직 문 여는 법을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진짜 내일이라도 무당집 가서 굿이라도 해야 되나? 굿까지 할 정도야? 아니, 그게 너한테 막 해코지 할 것 같아? 아니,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칼 든 거 보니까 해코지 하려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좀 보면 기분이 엄청 나빠. 소름 돋고. 아, 근데 그 문을 네가 잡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못 열게. 알지. 나도 내 방문부터 좀 닫으려고 했는데 안 닫히더라고. 꿈이라서 그런가 몸에 힘이 안 들어가. 근데 움직이는 건 자유롭긴 해. 야, 그러면 그게 신발장 문 여는 법 알기 전에 좀 해결해야겠다, 그치? 어. 아니, 근데 그게 어떻게 우리 집에 들어왔지? 난 그게 이해가 안 돼. 분명히 문이 그걸 막아주는 방어막 같은 걸 해주는 것 같은데 뭐 아파트 현관문부터 우리 집 현관문까지 결국 열고 들어왔잖아. 처음 꿈꾼 지 팔 주나 됐다며. 어. 그럼 그놈이 아마 네가 꿈꾸지 않을 때 너네 집 앞 서성거리면서 네가 어떻게 문을 여는 건지 본 거 아닐까? 아, 씨발, 그게 말이 되냐? 아니, 아니 내가 좀 들은 게 있어가지고. 들은 거? 뭔데? 그 그런 종류의 귀신을 가장 조심해야 된대. 꿈에 나오는 귀신 중에 너한테 해를 끼칠 물건이나 뭔가를 가지고 다가오는 귀신은 현실에서도 너를 죽일 수도 아니면 해를 가할 수도 있다는 거야. 아, 무섭게 그런 말 하지 마. 근데 그게 아까 그 얘기랑 뭐가 연관이 된다는 건데? 음, 아무래도 인간한테 해를 끼칠 정도라면 보통 귀신은 아닐 거고 한이 무척 서려 있단 거겠지? 그럼 꿈속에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네 일상 속에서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야. 뭐 대낮엔 힘들겠지만 새벽쯤엔 가능하겠지? 근데 너 또 새벽에 출근하잖아. 너같이 새벽에 출근하는 직종은 가장 좋은 타겟이지. 귀신이 가장 강할 때가 해가 뜨기 바로 전 가장 어두운 시간이거든. 그래서? 그러니까 한마디로 네가 매주 새벽에 출근할 때 집 문을 어떻게 여는지 문을 어떻게 따는지 옆에서 계속 봤단 거지. 네가 말한 현관문을 못 딴 이유는 아마 네가 항상 출근할 땐 안에서 문을 열고 나가니까 어떻게 여는지 몰라서 한 몇 주 정도 시간이 걸린 거고, 게다가 그 귀신이 매일 볼 수 있었다면 벌써 현관 신발장 문까지 열고 들어와서 너를 해쳤겠지만 아무래도 아닌 거 보니까 수요일에만 볼 수 있었단 얘기가 되는 거고. 아, 그러고 보니까 저번 주 수요일에 내가 새벽 출근하다가 중요한 서류 놓고 와서 다시 집에 들어간 적이 있어. 음, 그럼 너 당분간은 현관 신발장 문은 열면 안 되겠다. 아, 네 말 듣고 보니까 맞는 것 같아. 문제는 내가 출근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라는 거야? 아야, 그냥 어디서 들은 얘기야. 너무 믿지 말고. 근데 그럼 오늘이 아홉 번째 꿈 꾸는 날 아니야? 내가 같이 가줄까? 진짜? 응. 아, 다행이다. 아, 내가 오늘이 딱 아홉 번째 꿈 꿀 차례인데 혼자 자다가 봉변이라도 당하면 어쩌지 했거든. 혹시라도 자다가 내가 무슨 문제 있으면 네가 바로 깨워줘 그럼. 알았어, 걱정 마. 아, 그나저나 네 말대로 그게 문 여는 방법을 알아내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알아내도 그게 오늘만 아니면 다음 주까진 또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그 전에 무당이든 절에 계신 스님이든 목사님이든 불러서 해결을 해. 아, 그래. 그래도 내일 출근은 해야 되니까 문 여는 건 별 수 없겠네. 그래도 퇴근은 항상 일찍 하니까 아직 문 여는 법은 모르겠다, 그치? 응. 근데 야, 그 귀신도 참 바보 같다. 응? 왜? 멍청하잖아. 아니, 아무리 귀신이라지만 그 녀석도 어쨌든 전엔 사람이었을 텐데 문 여는 방법 하나 몰라가지고. 어, 맞네. 그거 그냥 옆으로 밀면 열리는 건데 그걸 모르네. 멍청한 새끼 맞네. 아, 옆으로 미는 거였어? 이제 알았네.